이천이십사 년 신년 할인행사 신바람 새싹 액체 칼슘비료 십 리터, 이십 리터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가 판매 상품 이천이십사 년 신년 할인행사 진행합니다. 신바람 새싹 액체 칼슘비료 십 리터, 이십 리터 판매합니다. 안녕하세요. 농자재 전문기업 토리바텍과의 협업을 통해서 지난 일월에 신바람 액체 칼슘비료 론칭을 하였으며 현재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셨습니다. 해당 상품은 수용석 석회 십칠 퍼센트 성분으로 수용성 칼슘을 이제 액비로 줄 수 있어서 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상품입니다. 흡수율이 빠르고 엽면 시비나 관주 시비를 하기 때문에 비료 손실이 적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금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텐엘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, 삼만 삼천 원 무료 배송, 이십엘 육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신바람 새싹 액체 칼슘 비료 십 리터, 이십 리터 판매합니다.
오만 오천 원 무료 배송.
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